오늘 제가 이 자리에 서게 된 것은 한 일 년 반쯤 된 것 같습니다. 그동안에 불미스러워서 어, 좀 많이 나오질 못해서 죄송스럽습니다. 오늘은 어, 우리 교령님께서는 대도중흥이라는 큰 목표 아래 어, 이해를 어, 이제 걸어가려고 했는데, 거기에 우리는 무엇을 할 것인가 생각을 해봤더니 오관 실행을 열심히 시행하는 것만이 우리 교인들이 할 일이다. 그렇게 생각이 들어서 오관에 대해서 간략하게 에, 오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대개 에, 주문이나 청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 오관 전체를 말씀드린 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관에 대한 것을 어, 간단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고 다시 한번 어, 오관의 그 위력을 또 오관이 우리들의 의무라는 것을 깨우치기 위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오관 중에 제일 처음에 주문이 있습니다. 어느 행사든지 무슨 일을 하든지 우리는 주문 청수를 꼭 모십니다. 주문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다 아시다시피 우리 동경대전 어, 대전자님께서 논학문을 쓰시면서 주문에 대한 것을 너무 자세하게 설명을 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문을 읽을 때 지기금지, 늘 지기금지를, 지기금지를 입에 늘 담고 있습니다. 그 지기라는 지기는 바로 하느님을 뜻하는 것입니다. 지기는 어, 우리말로 하면은 지기가 하느님이라는 뜻인데, 어, 지자는 근지위 지요, 지극하다는 것이고, 기자는 호령이 창창하여 무사불섭 무사불명, 연이 여형이 난상 여문이 난겸 시역 혼원지 일기야 그랬습니다. 근데 기라는 것은 우리 눈에 보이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무형한 영적인 것이죠. 무형한 영적이면서도 그 기가, 지극한 기가 삼라만상을 키우고 자라게 하고 존재하는 것입니다. 그냥 무형한 존, 존재가 바로 지기입니다. 그래서 지기가, 그 지기가 그렇지만 못하는 게 없다. 무사불능, 무사불섭, 무사불명입니다. 그러면서 무소부재, 또 있지 않는 것도 없다. 이러한 지기가 우리는 어, 우리의 하느님이 제일 아주 큰 법령으로서 내세웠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 지기를 늘 입에 담으면서 지기금지 원이대강 원의대강 하는 것은 이제는 그러한 하느님의 대법칙이, 신령한 대법칙이 내유신령을 해서 우리에게도 존재하게 해달라. 나, 어, 우리가 생활, 일상생활에 있어서 늘 떨어져 있다가, 어, 하느님과 떨어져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위심으로, 어, 자기 생각대로 멋대로 하다 보니까 사회의 질서가 없어지고 또 나 자신도 역시 질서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기경지를 외우면서 원의 대강 나에게도 접해달라. 원, 원이란 대강자는 기화지원야라 그랬습니다. 기화는, 어, 나에게도 기화를, 내유 신령한 그 신령함이 밖으로 기화를 해서, 어, 사용을 할 수 있도록. 지기, 지기 자체는 우리가 사용을 할 수가 없습니다. 기화를 하면서 그 지기의 신령한 법칙을 사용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기금지, 원의대강, 시천주 하면은 시천주 신앙이다, 뭐 시천주 신앙이다 그러는데, 시천주라는 것이 모실 시자의 뜻은 밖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모시고 있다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시천주 신앙은 시자는 내유신령, 외유기화, 일세지인이 각지불이자야라 그랬습니다. 내 안에 신령함이 있고 누구나 다 똑같이, 어느 사람은 신령함이 있고 어느 사람은 신령함이 없는 것이 아니라 누구나 다 똑같은 하느님의 신령함을 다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 외유실, 내유신령, 그래서 외유기화는 밖으로 기화가 돼야 합니다. 밖에, 밖에도 지기가 있고 안에도 신령한 지기가 있는데, 있는데 그 지기가 서로 기화가 돼야지 되는 거죠. 외유기화야. 일세, 근데 일세지인이 각지불이라 그랬습니다. 온 세상 사람들이 각각 자기가 깨달아. 자기가 깨닫는 것만큼 그 사람이 깨닫는 건 아무도 모르는 겁니다. 우리가 병을 앓거나 아플 때 아픈 것은 저 사람은 어디가 아프다 그러지만 그 얼만큼 아픈 거는 그 본인만 아는 것이지 다른 사람은 알 수가 없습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어, 시, 되고, 어, 금지 원의대가 시천주 조화정 영세불망만사지 하는 그, 어, 각지불이라는, 각지불이라는 뜻은 각각 내가 얼만큼 주문을 읽고 주문, 주문과 기화가 잘 돼서 얼만큼 행하고 있는가는 내 자신만이 아는 것이지 아무도 알지를 못하는 것이다. 오관에 있어서. 그래서 이 주문은 그 사람이 얼마만큼 독실하게 하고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자기 자신만 읽는 것이고 자기 자신만이 독실하게 읽는 것이기 때문에 주문은, 어, 무형한 것으로서, 어, 알 수가 없는 것이고, 그리고 그렇지만 중요한 것은, 어, 하느님의 법령이 그렇게 만사지를 하고, 어, 만, 하고 있지만 어, 제일 중요한 것이 우리가 영세불망해야 되는 것입니다. 시금지 원희대강 시천주 조화정, 조화정까지는 조화는 누구나 다 저절로 다 할 수 있는 것이다. 그래 뭐 조화정, 조화정이라는 말은 무의이화를 뜻하는 거니까 저절로 저절로 다 되어 있는데 그것을 그냥 아무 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자, 각자가 영세불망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영세불망을 해야지만 만사지가 된다. 그, 그게 이제 제일 중요한 거죠. 주문에 있어서 영세불망하는 것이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앉으나 서나 또 길을 가나 무슨 일을 하나 늘 주문을 우리들 목에 찰 때까지 주문을 읽는 것이 오관실행의 첫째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이 들어갑니다. 근데 이제 주문을 이렇게 주문은 각자가 해야 되는 것이고 무형한 것이지만, 그 다음에 그 어, 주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청수, 청수를 모셔야 되는데, 청수는 유형한 것이죠. 청수는 형체가 있으면서 유형한 것이면서 하느님의 법칙을 그대로 드러내고 무언으로서 교훈을 준 것이, 말없이 교훈을 우리들에게 준 것이 청수입니다. 그래서 그 청수를 보면, 청수는 볼 때 물을 일단 한번 생각해 봅니다. 물이라는 것은 우리가 하루도 없으면 못 삽니다. 그래서 천지간에 만물이 물이 없이는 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예, 물이라는 것은 만물의 생명체, 생명체입니다. 만물의 생명체이므로 하루도 없으면 안 되며, 이 우주 공간 안에 물이라는 것이 삼분의 이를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외에 삼분의 이가 유형한 물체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람도 삼분의 이의 물체, 물질을, 물을 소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물통이, 물통이 하나의 물통이 걸어 다니는 것이죠. 그래서 그 물이라는 것은 아주 소중하고, 어떠한 물건을 만들고 어떠한 어, 음식을 만들더라도 물이 들어가지 않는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 어, 물의 소중함을 우리는 늘 뉘우치고 깨우치라는 뜻에서 어, 그 청수를 꼭 모시는 것입니다. 근데 그 물에 들어있는 교훈은 우리가 어, 보이지는 않지만 그 무언의 교훈은 바로 어, 물에도 대강 생각을 해보면 옛날에 그 어, 공자나 맹자께서는 이 세상을 도덕성으로서 천명으로 알고 세상을 가르쳤습니다. 도덕성은 바로 인의예지를 도덕성이라 그러는데, 도, 어, 그 인의예지가 물 가운데 다 들어있어요. 물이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인의예지의 그 도리를 물이 전부 보여주고 있는데 우리들이 그걸 깨우치지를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물속의 그 인을 뭘로 우리가 인이라고 볼 수 있느냐 하면, 어, 목마를 때 물을 먹어야 하고, 그리고 어, 무슨 요리를 할 때도 꼭 물이 있어야 하고, 무슨 물건을 만들 때도 물이 있어야 하고, 그러한 소중한 물이 하루도 없으면 안 되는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생명체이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인이다. 이제 그 도덕성으로 말을 하면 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도덕성 중에 의는, 어, 의는 바로 물이라는, 물이라는 것은 주야로 제일 또 하느님을 대변하는 것이 뭐냐 하면 쉬지 않는 거, 주야로 흐르지 않고 주야불식하고 흘러, 흐른다는 거. 이것이 바로 지기와 하늘과 땅은, 천지는 항상 움직인다는 거, 쉬지 않고 움직인다는 것을 물이 알려주는 것입니다. 물이 쉬는 법이 없죠. 쉬 항상 어, 흐르, 흐르는 것이 바로 물인 것입니다. 그렇게 흘러내려가면서도, 물이 흘러내려가면서도 어, 아무리 오물, 청, 물 깨끗한 물에 오물을 갖다 붓는다 하더라도 그 오물은 차츰차츰 그 받아들여서 그 물이 배척을 하지 않죠. 내자불거니다. 어, 원한 자는 다 거부하지 않고 받아들여서 그대로 그것을 정화를 다 시켜서 바로 물이 깨끗한 물로서 정화를 시킨다는 것이 바로 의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의예지의 예, 예는, 예는 이게 제가 간단, 간단하게 지금 말씀을 드리는데, 예라는 것은 뭐냐, 물에서 예를 가르치는 것은, 어, 물은 항상 치하이류, 아래를 향해서 내려갑니다. 물이 위로 거슬러 올라가는 법은 없거든. 항상 아래를 향해서 내려가는 것이기 때문에 나를 낮춘다, 사양지신다. 나를 사양지십니다. 예라는 것은 사양지심의 예이기 때문에 사, 나를 사양하고 항상 낮추고 상대방을 존경하라는 뜻을 물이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 그러한 것을 이제 우리가, 어, 볼 수는 있지만 들을 수가 없으니까 모르는 것처럼 보고서, 어, 배워야 합니다. 물에 대해서. 그리고 지혜에 대해서는 물은 그러다가 가다가 유유히 흘러가다가도 갑작스럽게 낭떠러지가 있으면 용기를 내서 막 낭떠러지로 떨어지는 그런 지혜가 있습니다. 지혜로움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내려가다가 무슨 큰 바위나 무슨 언덕이나 이런 것들이 있으면 그것을 피해서 또, 어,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있습니다. 그러면, 어, 옛날에 그, 어, 그 성자들이 가르치시던 천하를 가르치시던 인의예지의 도덕성이 이 물에 그대로, 어, 물에서 보여주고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는데, 우리는 그것을 생각을 하면서 청수를 모실 때 늘 생각을 하면서 청수를 모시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는 오관 중에 세 번째가 시일이죠. 오늘같이 이렇게 시일을 봅니다. 시일은 모신다는 뜻이잖아요. 모시는 날. 늘 우리 하느님을 모시지 않는 날이 없지만 그래도 여러 어, 동덕들이 함께 다 모여서 기화를 하고 그 다음에 함께 다 어, 서로가 교통을 하고 서로 교통하고 서로 기화를 하고 하는 뜻에서 모여서 이렇게 어, 보는 것이 시일날입니다. 그래서 시일날이다. 일주일에 한 번 이렇게 모여서 어, 모시는 날인데 에, 여기 하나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우리 천도교의 시일은, 오관 중에 시일은 어, 꼭 이렇게 나오질 않아도 괜찮다는 것이 아니라 나오지 않을 경우 꼭 무슨 육신적으로 어, 나올 수가 없다든가 아니면 무슨 행사, 큰 행사가 있어서 나올 수가 없을 경우, 그럴 경우에는 그 열한 시에 자, 다 시일을 보는 열한 시에 마음속으로 시일을 생각하고 오늘은 시일이다. 그래서 시일 보는 그 광경을 생각을 하면서 경전 한 구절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 시일을 보는 것이 되는 겁니다. 이거 하나가 이제 다른 종교 같이 만사를 제쳐놓고 가는 것이 아니라 꼭 그런 경우에는 그렇게 해도 오관 실행에서 빠지는 게 아니다. 오관 실행에서 나는 시일을 안 봤으니까 오관 실행을 다 못했다고 그렇게 에, 에, 저, 자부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그럴 경우에는 집에서라도 열한 시에, 저도 그랬습니다. 저도 이렇게 병석에 있으면서도 열한 시에는 꼭 그 시일 보는 광경을 제가 그리면서 그렇게 시일을 봤습니다. 그, 그것이 하나가 이제 다른 종교보다는 좀 다른 겁니다. 그래서 시일은 그렇게 소통을 하고 서로가 소통을 하고 그리고 서로가 애경사에서 참여를 하고 이게 서로 간에 내왕 왕래를 하는 날이 시일입니다. 같이 다 같이 모시는 날, 그걸 시일이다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네 번째는 이제 성미죠. 성미. 우리 이제 성미 내는 것을 가장 소중하게 여기는데, 성미는 뭐냐 하면 바치는 것입니다. 헌납하는 거. 우리가 어, 일거일동 일수적으로 움직일 적마다 이렇게 생명, 우리가 이렇게 호흡을 하고 사는 건 하느님 은덕으로 살기 때문에 하느님의 은덕에 보답하는, 보답하는 보답의 행위가 바로 성미를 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 달에 한 번 우리가 먹고, 옛날에는 먹는 쌀을 이렇게 한 숟갈, 한 숟갈씩, 식구 수대로 쌀을 한 숟갈씩 내서 어, 교회 바쳤기 때문에 성미라 쌀미자를 쓰고 있는데, 지금은 이제 또 세상이 이렇게 달라지면서 이제 편리하게 하기 위해서 너무 거리도 멀고 그러니까 이제 이게 돈으로 환산을 해서 내는 것이 성미. 성미는 교회에 바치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가 바치는, 주면, 주면 받는 것이 있어야 되죠. 주경을 하늘과 스승님의 은덕을 우리는 받기만 하고 바치는 것이 없으면 안 되는 거죠. 그건 사람의 도리가 아닌 것이죠. 그래서 바치는 도리가 바로, 어, 성미다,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기도입니다. 기도는 뭐냐 하면 매일 기도가 있습니다. 매일 기도는 아침, 저녁 두 번 기도가 매일 누구나 다 해야지 되는 아침 기도가 있는데, 아마도 아침, 전, 어, 저녁 기도를, 어, 안 빠지고 하는 분들이 그렇게 많지를 않을 것 같습니다. 새벽 다섯 시, 저녁은 아홉 시 이렇게 정해놓고, 그것은 이제 규모 일치니까 신앙 통일을 하기 위해서 지금 규모 일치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정한 것입니다. 시간을 정했는데, 이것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거는 뭐 제 생각입니다만은, 어, 저녁 아홉 시 기도는 가족들이 다 모이기가 좋은 시간이니까 그 시간을 택해서 이렇게 그 시간을 이렇게 했지만, 그리고 온 동덕이 다 아홉 시에 청수를 모신다는 뜻에서 아홉 시를 정했지만, 아홉 시가 좀 넘어도 아홉 시가 좀 모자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왜냐? 규제이기 때문에. 규제는 가변적입니다. 이 규제라는 것은 규제 사람이 만들어 놓은 그 법이라는 것은 이게 오관이 법이거든요. 하나의 법이라는 것은 조금씩 변경을 시켜도 괜찮은 겁니다. 그러니까 꼭 아홉 시가 모이기가 힘들 때에는 뭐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가 저녁 기도, 저녁 기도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 이게 옳은 건지 그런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래서 저도 꼭 아홉 시에 모시지 않습니다. 아니고 저녁 기도, 저녁 청수를 모시고, 어, 아침에도 역시 다섯 시도 마찬가지입니다. 다섯 시에 일어나기가, 어, 자, 여, 그, 쉽지 않을 때에는 다섯 시, 네 시부터 여섯 시까지가 아침 기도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때만 해야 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여기 시간은 가, 제도이기 때문에 가변적으로 이렇게 변할 수가 있지만, 그게 모셔야 된다 하는 것은 꼭 모셔야 됩니다. 아침 새벽 기도, 저녁, 어, 기도는 모시는 청소를 빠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 오관에서 보는 오관 실행을 안 하는 게 되는 겁니다. 그, 그래서 꼭 해야지만 오관 실행을 꼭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한번 돌아봐야 되겠습니다. 이 시간을 위해서 내가 오관 실행을 꼭 실행하고 있는지, 예, 아침 저녁 기도를 빠지지 않았는지 그래서 생각을 해보고 지금이라도, 어, 기도에 꼭 참여를 해서 아침 저녁, 저녁에 기도를 하면서 하느님에게 그 은혜를 감, 감사함을 바치는 것이 바로 기도, 하는 겁니다. 그것이 매일 기도이고, 기도, 기도에는 매일 기도이고, 그 다음에 이제 특별 기도가 또 있습니다. 특별 기도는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이 시일날 신사 주문을 읽죠. 우리가 이제 신사 주문을 이렇게 읽잖아요. 일요일 날은, 시일날은 꼭 신사 주문을 읽어야 합니다. 평소 주문을 읽는 게 아니라 신사 주문을 읽으면서 어, 원칙적으로는 쌀을, 쌀을 한 홉, 오홉을 청수 모시는 데에다 같이 모셔야지 돼요. 원래는 원칙으로 하려면 그렇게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면서 그 쌀을 어, 전반기, 후반기, 이렇게 그 상반기, 하반기라는데 전반기, 하반기에 그 쌀을 모아서 그것을 돈으로 환산을 해서 그 쌀을 물론 그대로 바치는 것이 원래 소중한 거지만 그게 잘 안 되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상반기, 하반기 기도비도 역시 돈으로 환산을 해서 우리가 한 가정에 사만 원씩 이렇게 내잖아요. 그것이 이제 기도입니다. 그것은 이제 특별 기도, 시일마다 하는 기도. 그 다음에 이제 또 특별 기도, 그것은 공적으로, 어, 거국적으로 교인 전체가 그렇게 해야 하는 것이고, 특별 기도 중에. 그 다음에 이제 개인 기도, 개인 기도도 역시 에, 매일 기도가 있고, 매일 기도는 빠지면 안 되는 거죠. 아침 기도, 저녁 기도, 매일 기도가 있고, 그 다음에 칠 일 기도가 있습니다. 일주일을 정해가지고 이제 일정한 날짜를 정해서 그날은 어, 뭐 가정에서 해도 좋고, 교당에 모여서 와서 이렇게 특별 기도를 해도 좋고, 아니면 수도원에 가서 해도 좋고, 그거는 장소가 어디든 그거는 상관이 없습니다. 장소가 어디든 내 마음이 중요한 거니까요. 수심정기를 해서 바로 특별 기도는 수심정기를 하는 시간입니다. 정신일도를 하고 수심정기를 하는 시간이 바로 특별 기도를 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이제 에, 그러면 꼭 이렇게 에, 가정에서 안 하고 이렇게 모여서 해야 되고 수도원에 가서 해야 되는 이유는 뭔가 하면 좀 더 많이 모여서 서로가 기화를 상통하면서 하기 위한 것이고, 빨리 조금이라도 빨리 수심정기를 하는 시간을 좀 단축시키자는 뜻에서 이렇게 모여서 하게 되는데, 에, 예를 들면 뭐 우리가 이 생활에 예를 들면 어, 매일 기도하는 것은 그러니까 매일 이제 막 세수하고 밥 먹고 뭐 일상생활하는 거하고 똑같습니다. 똑같이 해야 됩니다. 일상생활에 밥 먹고 어, 어, 활동하듯이 매일 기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기도를, 특별 기도를 이렇게 하는 것은 어, 이제 한 번씩 있다가 이제 때가 있으면 이제 목욕탕에 가서, 목욕탕에 가서 어, 깨끗하게 몸을 깨끗하게 씻는 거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나는 세상에 살면서 너무나 많은 그, 어, 그, 저, 저, 이 칠정에, 우리가 칠정이라는 게 있는데, 칠정에 너무 사로잡혀서 내 마음대로 살지 않았나, 그래서 하느님 뜻을 어기지 않았나 하는 것을 되돌아보기 위해서 이제 저 이런 교당에서 모여서 또는 기도원에 가서 이렇게 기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별 기도, 특별 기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특별 기도는 칠 일 기도가 있고, 그 다음에 이십일 일 기도가 또 있습니다. 삼, 칠, 이십일, 이십일 일 기도가 있고, 사십구 일 기도가 있고, 그리고 천일 기도가, 어, 백 일 기도가 있고, 천일 기도가 있고, 이렇게 특별 기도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자기 형편에 따라서 정해서 누구가 정해주는 것이 아니라 자기 자신, 나 자신이, 나 자신이 얼마나 수심정기를 잘 하고 있는지 그걸 가름하기 위해서 특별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수심정기 말은 참 수심정기라는 게 참 쉬운 말인데 수심이라는 게 참 어려운 것이죠. 우리가 이 시간에도 수심을 하고 있는지 내 마음을 지키고 있는지 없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이 시간에도 그 천심 하느님 마음을 내가 지키고 있는지 아니면 다른 생각을 하고 있는지, 내 마음이 지금 집에, 집에 들어가서 집에 뭐, 아, 내가 집에다 문을, 어, 잠그지 않고 그냥 나왔는데 뭐 이거 이런 거를 생각하고 있지 않은지, 근데 이걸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수심이라는 것은 늘 하느님 마음을 잃지 않고 지키는 것입니다. 수심이라는 말은 그 닦을 숫자가 아니라 지킬 숫자예요. 지킬 숫자이기 때문에 지킬 숫자는 본래의 그 하느님 정신, 본래의 하느님 그 성령, 외유, 내유 신령하는 그 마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잃지 않도록, 그 마음이 내 마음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지키는 것이 바로 수심입니다. 근데 닦을 숫자를 쓰게 되면 닦을 숫자 수심이라는 것은 어, 마음에 때가 묻은 것을 그걸 없애는 것입니다. 내가 잘못한 것을 다시는 하지 말아야지, 이렇게 닦아, 닦아 없어지는 것. 때가, 이런 때가 묻으면 닦아 없어지듯이 그것을 닦을 숫자 수심이라 하고, 우리가 말하는 수심정기는 항상 이 기도하는데 수심정기 하는 그 수심정기는 그 하느님 마음을 잃지 않, 않도록, 내 마음에서 달아나지 않도록 늘 내 마음에 지니고 있으라는 겁니다. 그, 그 수심정기이기 때문에 그 수심정기는 참 어려운 것입니다. 물론 정기도 어려운 것이죠. 정기도 역시 기자는 내유신뢰하고 외유기화하는 그 기, 기를 지기 하느님을 바르게 바르게 하느님을 믿는다 하면서 그 어긋나게 말거나 길이 다 잘못 믿거나 이런 일이 있기 때문에 이 신앙 통일과 규모 일치라는 거를 의암 선사님이 쓰신 겁니다. 어, 이 신앙 통일과 규모 일치는 어, 대신사님 쓰신 게 아니고 또 혜원신사님 시절에도 한 것이 아니고 의암선사님께서 신앙 통일이 잘 안 돼. 뭐 신앙을 한다면서 신앙이라는 것과 주문이라는 것은 근문요 고문요 옛날에도 있고 지금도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은 신앙하는 그 목표가 틀려. 목표가 잘못되어 있다 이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신앙을 한다고 하지만은 여러 가지 몇 가지 우리나라에 들어와 있는 것이 한 수백 가지 된답니다. 그런 신앙은 바로 믿는 신앙이 아니다. 그래서 신앙 통일을 하기 위해서 규모일치를 만들은 겁니다. 규모일치는 바로 오관신앙이에요. 오관을 규모일치라고 합니다. 규모일치라는 말은 하나의 제, 제도이기 때문에 이 오관이라는 그 관자가 법관, 원래 법관 그러지만 정성관자예요. 정성관자이기 때문에 오관은 다섯 가지 정성이다 이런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교회를 다니면서라도 다섯 가지 정성을 다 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보면서 되돌아보면서 어, 우선 오관실행을 열심히 하면 어떻게 뭐가 어떻게 다르냐 이렇게 이제 묻는 사람이 있어요. 그 오관실행 잘해서 뭐 하냐, 뭐를 하느냐 이렇게 하는 사람인데, 오관실행은 뭐를 하는 것이 아니고 누구를 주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 하는 거. 자아 완성을 위해서. 나 자신 미완성인, 우리는 항상 미완성이죠. 미완성인 나를 자아 완성으로 자꾸 이끌어 올리려는 그 일이 오관실행입니다. 오관은 남을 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오관을 얼마나 잘 실행을 해서 자아 완성을 하고 나아가서 자아 완성이 된 다음에 거국적으로는, 거국적으로는 우리의 사 대 목표인 보국안민, 포덕천하, 천하의 포덕을 해야 되죠. 나만이 이 덕을, 하늘님 덕을 입는 게 아니라 포덕천하를, 포덕천하를 하고, 그리고 광제 창생, 창생 하나라도 우리가 다 구제해야 되는 그런 일을, 그런 힘을 가져야 합니다. 그런 능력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들이. 그래서 지상천국. 그럴 때 바로 지상의 천국이 이루어지는 거죠. 그러면 지상천국을 이룩하는 일이 바로 오관실행의 첫걸음, 첫걸음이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어, 교회에서 교령님께서, 새로운 교령님께서 대도중흥이라는 큰 목표를 내세워서 지금 대도중흥을 해야 되겠다 하는데, 우리는, 어, 나로부터 잠깐만 오관, 오관실행을 열심히 시행을 해서 사 대 목표를 이룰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되겠다는 뜻에서 오관에 대해서 다섯 가지를 다 한번 간단간단히 다, 아, 주문, 청수, 실, 성미, 기도, 여기에 대해서 한번 다 아시는 거죠. 그렇지만 다시 한번, 어, 되새겨보는 시간으로 삼았습니다. 감사합니다.